이천이십사 년 세법 개정에 있어서 증여세에 대한 아쉬움이 많으실 거라 생각됩니다. 올해부터 적용되는 혼인 출산에 대한 증여재산공제는 부모 또는 조부모로부터 혼인 또는 출산의 사유로 증여를 받는 경우 일억 원을 한도로 공제받을 수 있습니다. 기존 오천만 원은 별개로 공제받을 수 있어서 총 일억 오천만 원을 공제받을 수 있습니다. 일각에서는 증여세를 피하기 위해서 매일 천만 원 미만을 출금해서 주면 증여세를 안 낼 수 있다라고도 하시는데요. 반은 맞고 반은 틀렸습니다. 천만 원 이상이 아니더라도 반복적으로 큰 금액의 출금이 발생하면 금융기관에서는 이를 의심거래로 간주하고 금융정보분석원에 보고할 수 있습니다. 이때 국세청의 세무조사로 이어지지 않더라도 자녀가 부동산이나 주식, 차량과 같은 자산을 형성하는 과정에서 자산 취득과 소비에 비해 소득이 적으면 자금 출처를 소명해야 됩니다. 또한 부모님이 돌아가시면 상속세를 신고해야 하는데 십 년간의 계좌이체 내역 제출을 요구받을 수 있습니다. 따라서 증여세를 피하기 위해 천만 원 미만의 금액을 정기적으로 인출하시면 안 됩니다. 그리고 치료비, 생활비, 교육비 등의 목적으로 받은 금액은 비과세로 인정될 수 있지만 남은 금액으로 자산을 형성하거나 소득이 있는 자녀에게 생활비를 주는 것은 과세될 수 있습니다. 마지막으로 증여한 부모님은 오래 사셔야 됩니다. 사망일로부터 십 년 이내에 자료를 소명해야 하니 남은 할 일은 건강하게 오래 사시는 것입니다. 지금까지 꼭 필요한 정보만 알려드리는 꼭 필요한 정보였습니다. 영상 내용에 관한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시고 해당 정보가 유용하셨다면 다음 콘텐츠 제작에 힘이 될 수 있도록 좋아요, 구독, 알림 설정 눌러주시고 일방적이고 편향적인 칭찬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